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최악의 거래, 최고의 거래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내 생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래가 있습니까? 그 거래는 내 생애 최고의 거래입니까? 아니면 최악의 거래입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지금 이 시각에도 국가나 개인 등 각 경제 주체들 간에는 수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집값을 비롯하여 수도세, 전기세, 관리비, 택배비, 밥상 물가까지 올라도 너무 오르는 물가로 힘든 이 시기에 어제와 오늘 나는 어떤 거래를 했나요? 마트나 백화점, 온라인 거래 플랫폼에서 생필품이나 식료품, 의류 등을 특가 찬스에 잘 구입하셨나요? 아니면 코로나 이후 여행을 제치고 관심도 일 위로 급부상한 재테크의 일환으로 생애 처음 과감한 거래를 하셨나요? 요즘은 신혼생활 시작과 함께 가장 먼저 재테크 계획을 세운다고 할 정도입니다. 코로나십구, 에이아이, 에이에스에프, 폭염, 화재, 홍수, 태풍 등 자연재해까지 이상적인 거래를 저해하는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전반적으로 경기가 어려운 만큼 현대인은 수익성, 안정성, 환금성이 보장되는 최고의 재테크 방법을 찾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루아침에 벼락거지가 되는 현실이 무섭게 다가오는 것이지요. 그래서 재테크 수단도 부동산, 금, 주식, 미술품, 가상화폐, 와인, 한정판 상품 리셀, 희귀한 가재 등 매우 다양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고객의 손실 최소화를 위해 빅데이터 시스템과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가상 재테크 체험 서비스까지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즘 나는 무슨 거래를 위해 나의 시간과 마음, 물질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혹 내가 눈 한 번만 감으면, 이번 한 번만 내 양심을 팔면, 내 클릭 한 번이면 쉽게 달성되는 탈세, 공금 횡령, 사기 등의 유혹이 도사리는 가운데 불의한 거래, 부당한 거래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거래를 위해 나는 어떤 이들과 상의하며 나의 무엇을 넘겨주고 있습니까? 가롯 유다는 대제사장들과 상의하여 은 삼십을 받고 스승인 예수 그리스도를 팔아넘겼습니다. 그는 무고한 의인의 피를 팔고 종국에는 자살로 자신의 피를 쏟게 되는 피의 거래, 죽음의 거래, 기가 막히고 형편없는 최악의 거래를 한 대표적인 인물이지요. 그가 배반의 대가로 받은 피값은 결국 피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는 데 사용되었을 뿐입니다. 나는 불의한 거래를 위해 가까운 이들을 배반하고 나의 소중한 것들, 양심, 도덕, 정의, 사랑, 믿음을 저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Why? 왜 그럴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판 가롯 유다를 보며 고작 돈 때문에 그런 엄청난 일을 저지르며 그런 최악의 거래를 하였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 또한 많은 순간 내 것이 아닌 작은 것에도 수시로 욕심을 내고 내 힘과 권한이 닿는 한에서 취할 수 있는 만큼 취하고자 온갖 기회를 엿보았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또 그것이 마치 뛰어난 능력이자 지혜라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정치인과 고위 관리직에 있는 자들도 겨우 그만한 돈들을 받고 뇌물수수죄, 횡령죄에 걸리는 것을 한두 번 본 것이 아니죠. 열왕기하 오 장 이십 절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나아만 장군의 나병을 고쳐주고도 사례를 전혀 받지 않고 돌려보내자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엘리사를 사칭하여 거짓말까지 하며 나아만에게 돈과 옷을 받아 챙기고 집에 숨깁니다. 그러나 그는 엘리사에게 지금은 은과 옷을 받을 때가 아니라며 질책을 받고 나아만이 앓았던 나병을 얻게 됩니다. 결국 그는 사칭과 거짓의 최악의 거래로 나병을 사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불의한 거래, 최악의 결과를 초래하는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해 중요한 것을 분별하지 못한 채 나의 소중한 것까지 넘기기를 마다하지 않는 것일까요? 소유와 소유욕의 비례관계. 탐심을 물리치지 못하고 생명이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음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아무리 많이 가져도 만족함이 없습니다. 가질수록 오히려 더욱 재물에 매이게 됩니다. 돈 많은 사람이 이해할 수 없을 만큼 돈 없는 사람의 것까지 무자비하게 약탈하는 것도 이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를 쌓을수록 마음은 더욱 궁핍해져서 없는 자의 것까지 탐하게 되는 것이지요. 목마른 자가 바닷물을 마시고 더 목마르게 되는 것처럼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부유하게 되면 더 큰 부를 누리고자 하는 욕망에 더욱 목마르게 됩니다. 그래서 부자가 더 부자가 되고자 하는 욕망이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되고자 하는 욕망보다 훨씬 크게 자리 잡게 됩니다. 배고픈 사람은 빵 한 조각, 오늘 먹을 것만 있으면 족하지만 먹을 것이 풍족한 사람은 더 맛있는 것을 더 많이 생각합니다. 벌거벗은 사람은 추위를 견딜 만한 옷만 있으면 족하지만 밍크코트 입은 자는 거지 겉옷까지 탐하는 자가 되어갑니다. 가난한 자는 자신이 가진 것이 없다고 생각하고 또 스스로 가진 것이 좋다고 생각하지도 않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부자는 가난한 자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까지도 탐하게 됩니다. 이렇게 소유가 늘수록 더 가지고자 하는 소유욕도 증가합니다. 즉 소유와 소유욕은 비례의 관계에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재물에 대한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생명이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음을 깨닫지 못하면 불의하고 부당한 거래, 최악의 결과를 초래하는 거래는 끊을 수 없으며 소중한 것을 계속 잃어가는 데에 점차 무감각해져 갈 뿐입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잠깐 있는 것으로 영원한 것을. 누구든지 언제나 최고의 거래를 하기 원하는 것이 인지상정이죠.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거래는 어떤 거래입니까? 적은 돈을 투자해서 가장 큰 수익을 내는 거래입니까? 아니면 인류와 세계 평화 혹은 특정한 가치 수호를 위한 거래입니까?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함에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천국이라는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기쁨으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천국 보화가 있는 밭을 삽니다. 또 천국을 얻고자 하는 사람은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한 사람과 같이 자기 소유를 다 팔아 천국 진주를 삽니다. 죽음이라는 결과를 초래한 최악의 거래를 한 가롯 유다는 생명의 주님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만을 찾았지만 영원한 생명과 새하늘 새 땅, 천국을 예비하는 최고의 거래를 하고자 하는 자는 늘 귀한 진주를 찾을 기회를 찾죠. 나는 무슨 거래를 위한 기회를 찾고 있나요? 나의 거래장부 일기를 살펴보십시오. 나는 무엇을 사고 팔았습니까? 나의 거래장부 안에는 내 모든 소유를 팔고 내 목숨을 내줄 수 있을 만큼 중요하고 소중한 거래가 있습니까? 십자가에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예수님을 비방하였고 하나는 생애 마지막 순간 믿음으로 낙원을 사는 거래를 성사시켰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비방한 사람을 꾸짖으며 예수님께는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하였고 예수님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지옥의 문턱에서 낙원에 가는 거래, 믿음으로 영생을 사는 최상의 거래, 최고의 거래를 성사시켰습니다. 대제사장이 성도들의 헌금을 가지고 살인을 사고 가룟 유다가 스승을 팔고 천국 열쇠를 팔아 죽이고 죽는 죽음의 거래를 통해 지옥을 사는 최악의 거래를 했다면 강도는 지옥의 문턱에서 낙원 가는 거래를 성사시키고 천국을 사는 최고의 거래를 한 것입니다. 최고의 거래는 잠깐 있는 것으로 영원한 것을 사고 썩을 것을 심어 썩지 않은 것을 거두며 욕된 것을 심어 영광스러운 것을 거두는 것입니다. 땅에 있는 나의 모든 것을 팔아서 천국을 사고 하늘의 보화를 사야 합니다. 내 보물을 팔아야 하늘 보물을 살 수 있습니다. 파는 것이 사는 것이고 주는 것이 얻는 것입니다.
하늘의 보물을 쌓는 것이야말로 영원한 날에 투자하는 진정한 재테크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정판 인생에서 우리가 반드시 성사시켜야 할 영원과 관계된 거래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도 최악의 거래를 경계하며 믿음으로 영생과 천국을 산 최고의 거래, 최상의 거래로 썩지 않을 것을 입고 죽지 아니함을 입으며 썩지 않을 양식을 위해 일하며 썩지 않는 승리자의 관을 얻게 될 것을 약속받았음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